완전 꿀조합이다. <laughs> 그냥 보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laughs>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 오늘은 빵이 있네요. 빵에 뭐가 들어갈지 한번 볼게요. 이게 뭐죠? 양갱. 조그만하니 귀엽네. 아, 이거는 또 사이즈가 달라요. 큰 양갱, 작은 양갱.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되게 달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다네요. 호두가 여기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고소한 맛이랑 같이 섞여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설국열차에서 식량 나눠주는데 그게 양갱이잖아요. 과연 이 양갱을 다른 재료들하고 섞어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나올지 한번 달려볼게요. 짜자자자. 여기 얼음이 있어요. 콩가루도 있고요. 연유, 떡. 또 요즘에 흑당 유행하니까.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설비 양갱 빙수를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다. 얼죽아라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크림 맞나요? <laughs> 아니야. 얼어 죽어도 아이스다. 저도 한번 얼어 죽어도 아이스 오늘 도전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양갱을 잘라가지고 빙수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먹어볼게요. 샤라랑. 콩가루도 살짝 넣어볼게요. 양갱 인절미 팥빙수. 혹시 연유는 일단 안 넣고 일단은 흑당도 잠깐 밀어놨다가 다른 재료들 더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양갱 인절미 설빙수. 이거 우리 아빠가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달지도 않고 견과류가 여기 알아서 씹히니까 너무 맛있는데? 근데 팥빙수의 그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흑당 넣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요즘 흑당이 유행하는 이유가 있었네. 아, 이번에 연유 한번 넣어 먹어볼게요. 저는 흑당파. 흑당이 진짜 맛있네요. 흑당이랑 양갱의 조화가 기가 막혀요. 이거 근데 진짜 메뉴로 새로 만들어도 되겠다. 되게 신기한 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한 번씩 드셔보실래요? <laughs> 자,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던 앙버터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앙버터빵이 팥 앙금이랑 버터가 같이 합쳐져서 앙버터빵이잖아요. 그럼 이제 양갱을 넣으면 양버터인가? 에? 아, 저 아니에요. 이거 대본대로 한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돼지 머릿고기를 아니. 자, 이 양갱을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싹 올려주고. 확실히 버터랑 같이 먹으니까 앙버터빵 느낌이 강한데 여기다가 좀 특별하게 소금을 단짠단짠. 우리 좋아하잖아요. 단짠단짠. 근데 신기한 게 있잖아요. 단맛이 조금 더 강해진 느낌. 되게 풍미가 좋아졌어요. 그땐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어. 좋네. 여기다가 흑당도 살짝 가미를 해볼게요. 먹어볼게요.
흑당이 한약 재료 같은 맛 있잖아요. 그런 느낌. 양갱이랑 같이 먹으니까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돼? 너무 맛있어 그냥. 자, 오늘의 저의 최종 선택은 흑당 양갱 빙수입니다. 저는 흑당과 양갱의 조합을 강하게 추천합니다. 자, 저보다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렇게 추첨해가지고 진짜 선물 드리거든요. 자, 이번 <laughs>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